카메라 큐?
어, 큐.
아, 나 이거 너무 작은 거 아니야, 근데?
이건 진짜 모르겠다.
와, 에바야. 야, 절대 못 맞춰, 이거 진짜.
빨리 줘요. 배고파요.
아니요, 아니요. 저는 가, 맘스터치 갑니다.
왜 흔드냐고.
너무 덜렁거려. 저는 시각을 맡았습니다. 아, 아니, 저 생각 좀 할게요. 이게 약간 다른 것보다 두꺼운 걸로 봐서 버거킹?
버거킹?
네?
아닙니다. 네. 아쉽죠?
아, 저 벌칙 안 해요, 아직?
맞춰주시면. 벌칙은 끝났고 몰아서
아,
한번 한번 잠깐만 몰아서.
하겠습니다. 네.
진짜 듬뿍 찍어줄 거야.
네.
지렁이 마냥.
시각만으로 맞추는 거 어렵지 않아요?
음, 어려워요. 그래서 틀렸어요. <laughs>
네, 이 번 감자 들어갑니다.
아, 이건 알겠다. 이거 롯데리아.
오, 그렇게 바로 맞춰주시면 정답입니다. 네. 롯데리아 감자튀김 맞았고요. 그러면
이렇게 흐물흐물하네. 이거 맞추면 뭐 있나요?
맞추면 뭐야? 맞추면? 감, 맛있는 감자튀김을 먹을 수 있어.
이거는 케이에프씨.
케이에프씨 아닙니다.
이거 했던 거, 이거, 아, 이거 기억을 못 하나, 이거? <laughs> 이거 했던 거 또 하는데?
이거 어려워. 음, 이거는 바로 맞추세요.
맘스터치요?
네.
정답은 맘스터치가 맞습니다.
네.
그러면, 그러면 저희 총 두 개 맞췄기 때문에 꼴찌, 현재, 현재 꼴찌입니다.
네. 아, 끝난 거예요? 네. 아, 현재 걸. 이제 나와요?
아, 아, 일 등입니다.
네, 현재 있어요.
중앙에, 중앙에.
중앙에 위치하고요.
음, 일단 마르진 않았네요. 아까 뚱뚱이랑 날씬이가 있었는데. 케이에프씨, 케이에프씨, 케이에프씨.
두 번째 감자 들어왔습니다.
어? 네, 이거는 맘스터치. 걸로. 이건 맘스터치. 이거는 고민도 할, 할 거가 필요 없어.
에? 진짜?
응, 진짜.
정, 정말인가요?
어, 아닌가? 잠깐만. 잠깐만. 아니, 근데 뭐가 막 묻어있잖아. 이거 맘스터치야.
네, 이제 세 번째 감자 들어왔습니다. 맞춰주시겠어요?
변태 같아. 야, 나 변태 같아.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너무 못 맞추. 바꿀 게 한 번 더 드리죠.
너무 못 맞춘다고?
이번에
그럼 뭐야? 이거 롯데리아인가?
이번에
이거 맥도날드. 번째죠?
네 번째.
자, 이제
아, 마지막이에요? 아, 네 번째입니다.
마지막이었어.
네 번째.
아, 진짜 똑같아. 이게 맘스터치인가? <laughs> 어떡해, 이게 뭐야? 이거 뭐야?
네, 냄새 한번 맡아보실 수 있는 기회를 드리겠습니다.
냄새 똑같은데 진짜. 다 기름져.
와, 실화냐? 이거 뭐야?
다 기름져. 아, 다, 다 뽀겠어요. 화기왕이야.
맘스터치인가 보다.
마지막 감자가 들어왔습니다.
이거 맘스터치인가 보다.
왜 흔드냐고?
너무 덜렁거려. 맘스터치 아닌가, 이거는?
조금 더 만져보시겠어요?
뭐야, 지렁이야?
한번 이거 제발 맘스터치.
찬스를 드리겠습니다. 냄새도 맡아보세요.
아, 진짜 아니라고? 그럼 케이에프씨로 갈까? <laughs>
십 초 드릴게요.
십 초 너무 많이 줬는데?
이거는 꼭 내가 맞춘다.
아, 진짜 너무 쉬운데.
저 머리 정리 좀 해도 될까요?
네.
하나도 하나도 하나 맞췄죠? 아니,
진짜 막.
음.
첫 번째 거랑 세 번째 거랑 다 똑같은 거 준 거 아닌가?
아니야, 아니야.
아니에요.
지금까지
아, 너무 충격적. 물티슈 없어요? 물티슈?
화장실 가서 손 닦으세요.
네.
네.
보겠습니다.
맞나요?
네, 접시를
감자튀김 맞습니다.
아니, 이거 진짜 냄새를 어떻게 맡냐?
접시를 들고 냄새를 맡아주세요.
아, 이거 잠깐만요. 제가 좀 간물리의 자격증이 있거든요, 제가.
네.
<laughs> 감자튀김 다 냄새가 똑같지. 잠깐만. 음, 약간 좀 약간 거무튀튀한 냄새가 나는데, 아, 제가 저희 동네에 롯데리아밖에 없거든요. 제가 그 롯데리아만 이십 년째 먹어서 알아요. 이거 롯데리아입니다. 맞나요?
정답은 아닙니다.
아, 아니 그 근데 이거 솔직히 진짜 시각, 아, 맛보는 사람이 알바다. 맛보는 사람.
맞아.
시각이랑.
오빠 태훈.
그지 그지.
그
어? 이거 뭔지 알겠어요. 접시를 드는 순간부터 너무 무겁거든요. 무거운 거, 이제 두꺼운 거, 두꺼운 거죠. 그러면 케이에프씨 아니면 버거킹. 냄새를 먼저 맡아볼게요. 진짜 냄새 너무 웃기다 이거. 냄새를 어떻게 맡아 이거? 네, 냄새가 약간 좀 이국적인 걸 봐서 제가 안 먹어본 거예요. 근데 제가 버거킹 안 먹어봤거든요. 저 버거킹 가겠습니다.
정답은 아닙니다.
아닙니다.
와, 에바야. 야, 절대 못 맞춰 이거 진짜. 야, 나 똑같아.
지금까지 소감이 어떠세요?
아, 아니 이건 진짜 못 맞춰. 내가 봤을 때. 내
그만 드릴게요.
맞습니다.
후각을 왜 했지? 네. 어, 이거 진짜 가볍다. 이게 롯데리아야. 진짜. 롯데리아가 진짜 국민을 속이는 브랜드입니다. 알죠, 여러분?
바꿀 기회 드릴게요.
어?
진짜.
아니 중복 있어요 이거 감자튀김?
아니, 없어요.
오 초 드리겠습니다.
음.
오.
이 짭짤한데 약간 좀 외국산 소금이거든요.
사.
롯데리아.
맞습니다.
오케이 오케이. 롯데리아 알지? 너무 가벼웠어.
네, 네 번째 감자튀김 들어갔습니다.
음, 무게를 먼저 재야 돼요. 제가 봤을 때 이거 한 영 점 팔 그램?
아, 다 맞다. 냄새가 롯데리아 친척 맥도날드다. 아, 아닌가? 어, 약간 맘스터치의 그 특유의 그 튀김 냄새 나는데?
바꿀게 해드릴게요. 빨리 바꾸세요.
저희 오, 십, 십 초 드리겠습니다.
아, 이거 엄마의 손길인가? 아닌가? 아, 이거 진짜 아니다. 맘스터치 약간 탄내 난다. 맘스터치다.
오 초 드릴게요.
아, 아니야. 마, 맘스터치. 야, 이거 막 괜히 맞추니까 재미없으니까. 맘스터치 탄내 나. 이거 확실하다. 나 지금 최근에 맘스터치밖에 안 먹거든요, 제가.
정답은 <laughs> 맞습니다.
오케이. 나머지 하나가 뭐였지? 나머지 하나. 아, 이것도 가벼운데. 이것도 가벼운데요. 어, 근데 이거 하나 먹어보면 안 돼요? 너무 배고픈데.
안 되죠. 지금 저렇게 무게로 감지하는 것도 다른 감각을 쓰는 거기 때문에 지금까지 다 반칙패로 하려다가 말았습니다.
아, 아, 아. 아. 아니, 잠깐만요.
허리만 숙여서 냄새 맡아주세요.
아, 오케이, 오케이. 어디죠?
바로, 바로 앞에 있어요. 바로 밑에 있어요. 네, 바로 거기 있어요.
이거, 이거, 이거 맞죠?
네, 거기.
아, 이 냄새는 맥도날드다.
맥도날드 확신하십니까?
네.
바꿀 기회를 주면 안 된다. 오, 사, 삼, 이, 일.
맥도날드.
맥도날드 맞았습니다.
정답은?
네. 후각만으로 맞추시니까 어떠신 것 같아요?
아, 저 지금 세 개 맞췄, 세 개 맞췄나요?
어, 그러네.
네.
자, 이 후각만 쓰는 그 역경 속에서도 그 세 개를 맞췄습니다.
네.
아, 너무 힘들어. 어, 에바야.
하나만 더 먹을 수 있어요?
아.
아, 이 정도면 배고픈데?
콜라 좀 주시면 안 될까요?
없, 콜라 없어요.
그럼 간... 시작하나요?
네.
기분이 이상한데요, 이거?
맛 어때?
제가 감자를 먹는 건지 고무를 먹는 건지 모르겠어요. 저 한 번만 더 먹을 수 있나요?
아, 한 번만 더요?
야, 너 솔직히 배고프지? <laughs> 배고프지?
지금
버거킹입니까?
언제나 그랬듯 오 초의 시간을 더 드릴게요.
아, 이게 심리적으로 불안하네.
이, 일.
정답은 버거킹!
정답은?
뭘 것 같아? <laughs> 뭘 것 같아?
버거킹!
맞습니다!
버거킹!
맞추네. 두 번째 감자 튀김입니다.
오, 감자가 튼실해요, 이거. 음, 끝에가 조금 탔어요. 아까랑 똑같은 감자 아니에요?
아유, 중복 없습니다.
하나만 더 줘봐요.
작은 걸로, 작은 걸로 드리겠습니다.
네. 감 왔습니다. 정답은 맥도날드로 가겠습니다. 정답!
맥도날드가 아닙니다.
아닙니다!
와,
바로 바로 세 번째 가겠습니다.
와, 이거 진짜 어렵네요. 먹는 건데. 아, 이거는 너무 쉽다.
<laughs> 다 못 맞췄으면
제가 아까 뭐라 그랬죠? 롯데리아도 원가 절감을 한다. 감자튀김이 제 새끼손가락만 해요. 굉장히 맛없는 감자. 유명하죠? 정답은 롯데리아 하겠습니다. 롯데리아.
진심이세요?
이번에도 오 초 줄게.
아이, 뭐 오 초 줄 거 있어요. 롯데리아는 롯데리아지.
정답은 아닙니다.
아, 롯데리아 아니에요?
네, 아닙니다.
이게 맞았어요.
지금요? 하나, 하나, 하나.
하나 하나. 이게 네 개인가?
네, 네 개세요.
이거는 못 맞추면 그 사람 혀를 잘라야 돼요. 굉장히 후추 맛이 강하게 나죠, 이거. 이 브랜드는 제가 너무 사랑하는 브랜드입니다. 감자튀김도 역시 맛있네요.
답이 뭔데요?
정답은 맘스터치 하겠습니다.
이번에도 바꿀게. 진짜 오 초 줄게. 너, 널 위해서 하는 말이야.
아니, 이거는 엄마의 손길, 그 정이 느껴졌어요. 엄마의 손길 가겠습니다.
엄마의 손길. 삼, 이, 일. 맞습니다.
마지막이네요.
마지막.
두 개 맞췄어요.
아, 조금 더 먹고 싶었는데. 음, 맞어요, 맞어. 이건 무조건 롯데리아일 수밖에 없어요. 아, 저 근데 이거 다른 브랜드 감자가 아직 입에 남아서 맛이 섞였어요.
네, 그럼 한 번 더 드릴게요. 한 번 더 드릴게요.
잠시만요.
네.
요즘 배 채우러 왔어. 두 개나 먹네.
예. 일단 고무 씹는 느낌이고 퍽퍽하고 당분기가 조금 있고 그런 걸로 봐서는 정답은 롯데리아 가겠습니다. 찬스 없나요, 이거?
뭐?
찬스요?
브랜드가 섞이니까 맛이 지금 중화됐어요, 이게. 지금 목에서 감자가 안 내려가요, 이거.
그래서 콜라 달란 소리잖아.
그러니까 물이나 콜라를 마시고.
응.
알겠습니다. 여기가 감자튀김 포장, 포장이 종이에요.
종이?
네, 종이에요, 종이.
다 종이 쓰잖아요. 다 종이 쓰지, 그럼 누가 종이 써?
알겠습니다. 그러면은 감자튀김 포장이 갈색 종이에요, 갈색 종이.
갈색, 갈색.
아니, 흰색도 있습니다.
이제 다
흰색은 맘스터치, 빨간색은 롯데리아, 갈색은 케이에프씨 맥도날드. 근데 제가 케이에프씨 맞췄나요?
몰라. 빨리 답을 말해주세요.
일단 롯데리아 아니니까 저는 맥도날드 가겠습니다.
오, 사, 삼, 이, 일.
맥도날드!
맥도날드가
아닙니다.
정답은 롯데리아였어요.
아, 어렵다.
어때? 미각인데?
이게
와, 배 뺑, 배 빵빵한 거 봐.
한번 두드려줘요.
<laughs> 배 빵빵한 거 봐.
이건 이거는 저희 부모님께서 열심히 키워주신 결과입니다.
두드려주세요.
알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아니, <laughs> 이거 눅눅해져가지고 소리도 안 나요.
음.
쩝쩝 소리만 나는데.
음, 일단 맛은요 굉장히 텁텁해요.
네, 어때요? 맛이 어때요? 네, 맛이 어때요?
굉장히 텁텁하고 소금기가 없어요.
아, 네. 아, 소금기가 없다고요?
이게 지금 어제 산 감자튀김이기 때문에 소금기 없고요.
굉장히 아, 아니요, 됐습니다.
됐어요?
네, 이거 됐어요. 갑니다. 이거.
네. 오,
사.
이거 롯데리아예요.
정답은 롯데리아가 맞습니다.
맞습니다.
롯데리아라고 되게 속삭여준 것 같아요.
맛 표현 한번 가능합니까? 네, 퍽퍽하고.
퍽퍽하고 닭가슴살 있는 거.
짠가요?
아니요, 맛이 없어요.
아, 맛이 없어요. 그러면 이미 식었다는 거에 가정했을 때 이거는 이거는 버거킹.
다시 봐.
버거킹.
바꿀게 오 초 드릴게요. 오, 사, 삼, 이,
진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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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먹기? 이, 이, 일.
버거킹. 버거킹. 버거킹이에요.
정답.
정답입니다. 뭐야?
야!
왜 이렇게 잘 어떻게 맞춰?
나이스. 아, 됐어요.
이번에도 먹어줘?
네, 먹어주세요. 음. 굉장히 눅눅한 소리가 들려요. 자, 바삭함이라고는 일도 없는. 이건 처음에 기름기가 굉장히 많았다는 뜻이겠죠? 기름기가 많은 감자튀김.
한 번 더 있습니다.
맞아요. 이거는 이것도 이것도 왔어요. 이건 맘스터치입니다. 이건 맘스터치예요. 맘스 터치.
진짜? 진짜 너 내가 널 위해서 하는 말이다.
마
진짜?
맘스 터치.
마음서치? 엄마의 손길
엄마의 손길. 인정? 알겠다. 인정?
아,
인정입니다. 뭐야, 왜 이렇게 잘해?
어디 학원
됐어요. 됐어요. 끝났어요. 자, 끝났습니다. 이거 맞췄어요. 확실해요. 씹는 소리가 났어요. 두껍다는 뜻이겠죠? 이건 케이에프씨.
야, 미쳤다. <laughs> 미쳤다. 정말?
정말 정말 정말.
정말 바꿔, 바꿀 생각 없고?
<laughs> 네.
정답 알려주세요. 빨리요.
정답은?
하나, 둘, 셋. 정답입니다. 와, 에바인데?
아, 이게 이게 일 등을 하죠.
와, 에바야.
못 맞출 줄 알아.
희연아, 너 어떻게 맞...